오늘 우리 말씀의 실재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그리스도가 우리의 빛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예, 그리스도가 우리의 빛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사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고 바로 그 생명이 사람들에게 빛을 주고 사람들에게 예, 바르게 인도하고 생명을 주고 빛을 주는 그런 빛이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런 뒤 요한복음 오 장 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없이 산다는 것은 끔찍한 어두움과 깊은 절망, 혼란, 그리고 아름다움이 없는 곳에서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빛은 분명하게 보여주고 방향성과 아름다움을 주며 환히 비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밖에서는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알 수 없습니다. 오직 그분의 빛 아래서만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과 성품이 드러납니다. 성경은 생명의 원천이 주님께 있으며 그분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볼 것이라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모든 빛을 사용하여 당신의 삶을 밝히려고 하면 당신은 실패할 것입니다. 잘못된 것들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그분의 빛 가운데 볼 때 당신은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당신은 자신이 탁월하고 영광으로 충만한 것을 봅니다. 그분의 빛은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그분의 빛은 당신 안에 위대하신 분이 살고 계신 것을 보여줍니다. 시편 기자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스도와 그분의 말씀은 하나입니다. 말씀은 그 안에서 당신의 재능과 축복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 가운데 당신을 인도하고 그 뜻을 성취할 수 있는 지혜를 줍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삶과 사역과 직장 등에 대한 세부사항과 당신이 설정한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분명한 방법을 인도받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가 하나님에게서 나셔서 우리에게 지혜가 되셨다고 말합니다. 이 사실을 더욱 인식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더 위대한 통찰력과 지식으로 기능할 것이며 항상 성공과 건강과 번영과 평안의 힘 안에서 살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세상의 빛인데 예수님이 아, 그 세상의 빛이고 그리스도가 세상의 우리의 빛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여기 아, 세상에서 뭐, 있는 모든 빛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보려고 하면 절대 우리를 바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실패할 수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잘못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정확하게 볼 수 있고 그리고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가 누구이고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여주고 또 한 가지 우리 안에 계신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사실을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빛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데요. 여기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자신을 보여주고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의 실제에서 주목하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위대한 분이 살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자인지 보여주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그 보여줄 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우리를 인도하고 그 다음에 삶을 살 지혜까지 준다 그랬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전반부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 아는 거라면 후반부는 살아계신 그분을 통해서 인도받고 그 다음에 지혜까지 얻는 것이죠. 삶의 지혜까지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얘기했죠. 말씀을 통해 삶과 사역과 직장 등에 대한 세부 사항과 설정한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분명한 방법을 인도받는다. 이렇게 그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계신 그 우리의 빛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를 인도받고 그리고 지혜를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하는 마지막 키입니다. 대부분 아마 그리스도인이고 또 우리 특별히 우리 교회에 속해서 이렇게 신앙생활 했다면은 앞부분은 잘 알 것 같아요. 많이 성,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 뒷부분, 삶에 얼마만큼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우리가 결과를 생산적이게, 에, 마, 에, 생산적이게 만드느냐는 키가 바로 뒷부분에 있는 거죠. 그분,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인도받고 그다음에 그분으로부터 지혜를 받을 때, 이럴 때 바로 우리는 통찰력을 가지고 삶의 바른 그 결정을 하고 바른 것을 선택하면서 평안과 기쁨과 건강 가운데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예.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들이 들어오면 빛을 주며 이 빛이 단순한 자에게 명철을 주나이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어, 말씀이 들어오면 그것이 빛이 돼서 단순한 자라고 표현했지만 여기 바보, 우둔한 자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바보 같은 사람이, 그러니까 단순하고 너무 바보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빛이 들어오면, 말씀이 들어오면 그 빛이 들어와서 우리에게 이해를 주고 삶에 대해서 통찰력을 갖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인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특별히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말씀이 비춰지고 지혜까지 얻는 것에 하나님께서 예비하고 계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인식하고 그리고 그 안에 걸어야 되겠습니다.
예, 우리 고백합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빛이고 지혜이며 힘이기 때문에 나의 길에는 불확실함이나 혼란함이 없습니다. 나는 영원한 위대함과 탁월함 위에 세워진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 가운데 행하며 그 뜻을 성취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고백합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빛이고 지혜이며 힘이기 때문에 나의 길에는 불확실함이나 혼란이 없습니다. 나는 영원한 위대함과 탁월함 위에 세워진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 가운데 행하며 그 뜻을 성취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일어나.